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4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497장입니다. 찬송 440장, 통일 찬송 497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부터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이제 어느덧 가을이 되어서 9월의 첫 번째 주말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 가운데 주님의 기쁨과 평안 가운데 잠기며 주님만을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센텀 장로교회가 정교인 여름 성경학교와 일일 말씀 사경의 열기를 가지고 이 가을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것들을 거두어드리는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 작고 연약하고 또 죄악투성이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성령의 열매 맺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성령님과 함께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많은 교역자들, 또 장로님들과 많은 성도님들, 그리고 다음 세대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잠잠히 기다리며 주님 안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나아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되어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하나님의 믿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예수님의 사랑의 본을 본받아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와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어려움에 있는 성도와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9월의 첫 주말도 주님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서늘해지는 날씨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붙들어 주시사 온전한 희망과 주님 안에 큰 소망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몸이 불편하고 여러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수술과 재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몸과 마음과 영혼 강건케 하여 주시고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큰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연로하신 어르신들 이 가을에 더욱더 풍성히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가을에 더욱더 기도하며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멀리 우리를 떠나 있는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의 보호 아래 있게 하시고 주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을 경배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정말 많은 것들을 가졌고 정말 전쟁 이후에 많은 것들을 풍요롭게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영혼들이 마음이 피폐하여 낙심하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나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가 다시 깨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다시 한번 복음 안에 새로워지고 그로 인해 주변 나라들을 이롭게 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민족 열방 가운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붙들어 주시고 어디에 계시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을 두 눈으로 보게 하시고 주님의 크신 역사와 성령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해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 싸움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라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베풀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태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은 역대급 태풍이라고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고 있고 실제로 그 위력이 어마어마함을 태풍이 지난 지역의 영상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무는 물론이고 큰 바위도 차도 건물도 위태롭게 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상륙에서 큰 피해를 입혔던 매미와 같이 오히려 그보다도 더 크고 놀라운 태풍의 위험 앞에 우리 인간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다 가졌고 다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태풍은 그 모든 것들을 부셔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태풍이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의지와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지난 태풍 매미뿐 아니라 수많은 태풍과 자연재해를 거치며 또 코로나라는 무서운 질병을 겪으며 우리는 더욱 단단히 뭉쳤고 이겨냈으며 다시 복구해 왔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저력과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신앙생활도 이와 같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무리 숱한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고 뽑고 파괴한다고 하여도 우리는 다시 일어서고 다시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까지의 우리의 삶이 그러했고 지금도 또 어쩌면 앞으로의 시간도 태풍과 같은 수많은 상황과 환경들이 우리에게 불어닥쳐 우리를 위협하며 괴롭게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오직 주님께만 둔다면 그 모든 시험 가운데 승리하게 됩니다. 인생에 태풍이 오고 그 태풍에 쓰러지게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 다시 일으키시는 주님을 힘입어 소망을 가지게 되고 이런 삶의 순환 가운데 우리는 오늘도 은혜 안에 오직 주님만을 바라며 찬양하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의 말씀 묵상을 마치고 예레미야 애가라는 슬픔의 노래를 들여다본 지 3일째입니다. 이 슬픔 가운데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이 마치 태풍 가운데 모든 것들을 잃고 망연자실한 인간의 모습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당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끊임없는 경고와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선지자들을 보내어 수차례 말씀하시며 앞으로의 환난과 재앙에 대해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은 그 말씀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신들은 평강하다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멸망이라고 하는 엄청난 태풍이 자신들에게 향해 오는 것을 빤히 보고도 무시한 것이죠. 태풍의 진로를 예의주시하며 피해에 대비해 점검하고 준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며칠 후 상륙할 것이 예보되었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큰 피해를 피할 수는 없겠죠. 유다와 예루살렘은 자신들 나름으로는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철저하게 풍요를 위해 우상을 섬기고 숭배했으며 바벨론이 쳐들어올 것에 대비해 간절하게 다른 나라들의 힘을 기대하며 이방 나라의 도움을 의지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애가 3장 1절부터 22절은 이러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어리석음과 무지 그리고 교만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벌에 대하여 노래합니다. 단순히 한 나라라고 하는 다수의 사람이 아닌 저자 개인이 겪는 멸망의 고통을 말하며 주님의 섭리를 드러내어 줍니다. 1절에서 저자는 자신이 여호와의 분노의 매 가운데 있으며 그로 인해 고난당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돌이키기 위한 아버지의 사랑의 매를 맞으며 아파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2절에서는 나아가 빛 안에서 걷지 못하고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셨다라고 노래합니다. 태풍이 올 때 먹구름이 온 하늘에 덮여 캄캄함과 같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유다에 임한 주님의 멸망을 자신이 직접 목도하며 아파하고 있습니다. 아무 희망도 없는 듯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중에 혹시나 들리는 소리는 곡하는 소리이며 보이는 것은 처참하고도 참혹한 상황뿐이기에 저자는 더욱더 주님을 향해 탄원하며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민족과 자신이 당하는 이 고통이 우리의 죄로 말미암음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와 상황 속에 주권하셔서 우리로 깨닫게 하고 계심에 대해 저자는 분명히 선포하고 고백합니다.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 몸을 찢으시며 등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이 고통과 고난을 주심으로써 겸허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심을 역설적으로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길 원합니다. 주님, 지금은 나를 찢으셨지만 낫게 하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겸손한 마음과 철저한 회개로 주님께 돌이키길 원합니다. 찢으신 분도 주님이며 다시 돌이키게 하실 분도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손 아래에 우리의 모든 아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상처가 변하여 새살이 돋게 될 것을 기대하며 주님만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께 돌아갈 때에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애가 3장의 23절부터 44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무너졌음을 보게 됩니다. 마치 태풍을 직격으로 겪어야만 얼마나 대비를 철저히 했는지 알 수 있듯이 그들의 준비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모래성과 같이 무너졌습니다. 그 가운데 주의 백성들이 깨닫게 된 고백이 오늘의 본문 가운데 가득 담겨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26절부터 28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멸망과 재앙 앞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도움을 구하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메우신 멍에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이 무엇인지 묵상하며 오로지 주님만 바라고 주님에 순복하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보여줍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은 헛된 우상과 이방 나라를 의지하며 멸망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하나님의 강력한 진노의 태풍 앞에 다 무너져 아무것도 아님이 증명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금 의지하고 붙잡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알고 그 보혈의 능력 가운데 적셔짐으로써 우리는 마지막 때에 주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서 옳다 인정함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것, 인간적인 생각, 세상이 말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을 주님 발 아래에 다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46절 말씀과 같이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우리를 보고 입을 크게 벌려 조롱하고 비웃으며 머리를 흔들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55절 56절 말씀처럼 우리가 깊은 구덩이와 같은 수렁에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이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입니다. 태풍이 오면 바다의 모든 깊은 곳까지도 뒤섞여 다시 정화되듯이 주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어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을 씻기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살리시며 우리를 일으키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더욱 여호와를 알아가고 힘써 여호와를 알므로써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나시는 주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태풍 가운데에 우리가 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으로 새로워지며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주님의 평강 가운데 온전히 보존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